매우 선택의 어려움이 더 높아진 시대고, 이럴 때일수록 어, 잘 콘텐츠를 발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, 어떤 정보든 아니면 점수든 아니면 이걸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를 주는 가이드 콘텐츠든 이런 어, 발견을 할 수 있는 그 운동장이 저는 필요하다고 느껴요. 네, 저는 키노라이츠를 운영하는 대표 양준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 키노라이츠 서비스는 오티티 통합 검색이랑 콘텐츠를 뭐 추천하거나 탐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. 어, 뭐 여러분들이 어떤 유튜브나 어떤 걸 보시다가 보고 싶은 영화나 드라마 혹은 예능이 생기셨을 때 바로 검색하면 어디서 볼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기능이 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구독하는 서비스, 오티티 서비스들을 그 설정하셨을 때 오늘 내가 어떤 걸 봐야지 딱 최적일지를 알려주는 그런 추천과 탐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뭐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영화만 <laughs> 보러 다니다 보니까 한 이십 대 때 거의 뭐 한 삼천 편 정도의 영화를 보게 됐고요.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영화는 웬만한 영화들은 개봉하면 다 봐서 이제 볼 게 없어지던 때가 왔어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해외에 있는 서비스로 눈을 돌리게 됐는데, 공신력 있는 평점을 만들어서 콘텐츠를 고를 때 실패하지 않게 해주는 해외 서비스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고, 어, 요 서비스를 우리나라에 그대로 가져와서 좀 한글로 좀 편하게 내가 이용하고 싶다는 마음에 그 평점 서비스라는 거에 좀 착안을 하게 됐고요. 그리고 오티티 시대가 미국은 벌써 이렇게 오고 있는데 분명히 콘텐츠가 많아질 건데 이 서비스를 한국에다 갖다 놓으면 분명히 이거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충분한 가치를 줄 수 있는데, 어, 이 서비스를 그냥 만들고 싶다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 서비스로 인해서 좀 더 콘텐츠를 잘 발견하고 좋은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게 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일단 <laughs> 만들게 됐고, 그래서 뭐 사업 모델이니 뭐 그 돈을 어떻게 버니 라는 건 조금 나이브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딱 두 가지 키워드인 것 같아요. 하나는 통합과 두 번째는 중립성, 이렇게 저희는 두 가지로 잡고 있고요. 통합은 오티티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엄청 큰 글로벌 플랫폼이라고 해도 다루는 콘텐츠의 양이나 개수에는 한계가 있고, 유저들이 모든 콘텐츠에 대한 기호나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, 중립적인 위치에서 어, 모든 콘텐츠에 대한 통합적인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거기에 따른 유저들의 행동을 받고, 그래서 조금 공신력을 확보한 curation이나 발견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, 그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, 이제 오티티들은 특성상 그 본인 회사가 만든 오리지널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아무래도 좀 잘 팔리게끔 위로 올리고 홍보를 해야 하는 게 숙명이거든요. 저희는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유롭다는 거, 진짜 고객의 니즈에 맞춘 콘텐츠들을 옥석을 가려낼 수 있다는 것. 그래서 저희 어, 트렌드 랭킹도 저희가 인기 차트를 통합해서 통합 랭킹을 만들고 있는데, 그것 역시도 자세히 보시면 각 오티티들이 그 뽑아내는 순위랑 미세하게 달라요. 그 이유는 저희는 어떤 걸 밀어야겠다는 그 의도 자체가 없이 정말 투명하게 데이터를 집계해서 순위로 산정하기 때문이고, 저는 결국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일 센티미터는 중립성에서 오는 이 신뢰에 있다. 네, 그래서 저희는 그 두 가지, 예, 중립성과 통합을 저희의 좀 차별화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콘텐츠 디스커버리 플랫폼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. 콘텐츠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화나 드라마, 뭐 예능, 애니메이션 이런 콘텐츠에 대한 추천이 매우 어려운 이유는 정말 단순하지 않아서거든요. 예를 들면은 어, 영화제에서 상 받았다고 그 콘텐츠를 바로 보게 되는 것도 또 아니에요. 그리고 친구가 때로는 친구가 엄청 재밌다고 추천해줘서 볼 때도 있고요. 또 어떤 때는 너무 별로라고 욕을 해서 볼 때도 있거든요. 저희 역시도 어, 우리가 추천을 해준다는 개념보다는 발견을 할 수 있는 이 지평을 좀 넓혀서 어, 이거, 이거저거 다 차려놓은 상태에서 어느 거 하나에 걸리시게끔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. 콘텐츠라는 속성상 음악과 다르게 음악은 틀면은 바로 도입부가 나와서 내가 어떤 게 좋고 싫고를 알 수 있는데, 콘텐츠는 틀어서 봐야 아는 것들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매우 선택의 어려움이 더 높아진 시대고, 이럴 때일수록 어, 잘 콘텐츠를 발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, 어떤 정보든 아니면 점수든 아니면 이걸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를 주는 가이드 콘텐츠든 이런 어, 발견을 할 수 있는 그 운동장이 저는 필요하다고 느껴요. 저희 키노라이츠가 서비스가 유저분들에게 콘텐츠를 발견할 수 있게 운동장을 열어다 주는 게 아주 기초적인 단계라고 생각하고, 여기서 나아가서는 제가 원하는 미래는, 저희 키노라이츠의 미래는 사용자분들이 사용자분들에게 좋은 콘텐츠를 연결해주는 세상, 그 세상에 저희가 기여할 수 있으면 그것 이상으로 행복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